혼주 입장. 양가 어머님께서 신랑 신부가 이 초처럼 서로를 밝혀주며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촛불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 한 집안이 되어 양가의 화합과 서로를 존중하는 의미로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그리고 오늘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이 시간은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신랑 김국보 군의 입장을 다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신랑 입장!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임보한 양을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박수와 환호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나 김국보는,
나 임보아는
여러분 앞에서 다음을 약속합니다. 첫 번째, 우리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예쁘게 키우겠습니다. 얼굴은 저를 닮았으면 좋겠고 성격은 아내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이 좋은 부모 곁에서 사랑 듬뿍 받는 마음이 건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두 번째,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매년 두 번은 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같이 못 가면 혼자라도 보내주겠습니다. 단, 직장생활은 오래오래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가끔 혼자 여행을 가서 남편에게 자유의 시간을 주겠습니다.
세 번째, 덤벙대는 아내를 위해 화내지 않고 침착하게 뒷정리를 하겠습니다.
뒷정리해주는 남편을 위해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번째,
열심히 주짓수를 연습해서 주말마다 남편의 스파링 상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스파링 할 때마다 봐주지 않고 진지하게 탭을 받아내겠습니다. 평생 친구, 인생의 동반자로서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아들을 키워낸 아내에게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는 마음을 전합니다. 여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30년 전 어려운 살림에도 저를 결혼시키고 항상 가정의 행복을 위해 기도해온 어머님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축사 순서입니다. 아들, 며느리, 아들, 딸 많이 낳고 재미나게 행복하게 살아다오.
이번에도 보환이가 청첩장 주기로 한 날 보환이만 오지 않았거든요. 보환이가 약속은 있더라도 그러려니 하고.
신랑 신부 인사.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이 문은 신고의 문입니다. 신랑은 태어나서 가장 크고 우렁찬 목소리로 신고를 해주시면 이 문은 열릴 것입니다. 신랑 받들어 사이다! 사이다 원샷 준비!
실시!
사이다 원샷 실시!
실시!
신랑 신고 실시!
실시! 신고합니다. 신랑 김국보는 2019년 9월 28일부로
목소리가 작습니다.
신고합니다. 신랑 김국보는
장난합니까? 신랑 지금 꿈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꿈에서 깰 수 있도록 본 교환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신랑 1부 앞으로. 신랑 1번 자세 준비!
빠따 조교 앞으로!
지금 등장하고 있는 빠따조교는 신랑 김국보 군의 1년 후배로서 약 4년간 함께 동고동락하였으며 작년까지 아프리카 해역에서 해적들을 잡다가 선배의 결혼을 축하해주기 위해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빠따 조교 삼빠따 실시! 실시! 정신이 좀 듭니까?
네!
그러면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은 가장 크고 우렁찬 목소리로 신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고 실시!
신고합니다. 신랑 김국보는 2019년 9월 28일부 신부 임보환과 결혼하게 되었음을 신고합니다.
선배 축하드립니다.
이 문은 사랑의 문으로서 신랑이 신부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확인하는 문입니다. 신랑 결혼할 준비 되셨습니까?
네!
신부님, 신랑의 사랑을 확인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신랑 엎드려! 기사! 엎드려! 뒤로 치치! 앞으로 치치! 좌우 전후! 신랑 기사!
네!
앞으로도 신부님 말씀 이렇게 잘 듣고 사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다음은 신랑의 건강 상태 체크해보겠습니다. 신부님, 신랑의 건강 상태 체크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네.
신랑 엎드려! 기상! 엎드려! 기상! 엎드려! 신랑 UDU 몇 차입니까?
58차입니다.
58차면 팔굽혀펴기 5800개 가능하겠습니까?
네!
5800개 실시!
실시!
동작 그만! 신랑 앞으로 3보 실시!
실시!
지금 결혼하기 싫습니까?
아닙니다.
기어서 3보입니다. 실시!
실시!
신랑 건강 상태가 갑자기 많이 악화된 것 같습니다. 잠시 스팀팩을 투여하겠습니다. 빠따조교 앞으로! 빠따조교는 스팀팩을 투여한 이 빠따 실시! 신랑 기사! 정신이 번쩍 듭니까?
예!
신랑의 건강 상태가 갑자기 호전되었습니다. 신부님, 신랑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줘도 되겠습니까?
예.
신랑 엎드려! 기사! 다시 한번 기회를 줘도 되겠습니까?
줘도 됩니다.
신랑! 지금 실시하면 신부님을 안겠습니다. 하나의 신부님 이름을 부르며 둘의 사랑합니다 외치겠습니다. 하나!
보아라!
둘!
사랑해!
사랑합니다입니다. 하나!
보아라!
둘의 결혼해 주세요! 둘을!
결혼해 주세요!
신부님께서 대답이 없기 때문에 계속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보아라!
둘!
결혼해주세요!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내려놓습니다. 신랑이 신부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확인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후보 국보야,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이상으로 이 사랑의 문을 통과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대단히 고생 많았습니다. 이 문은 마지막 관문인 행복의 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행복하십니까?
예!
아닙니다! 신랑은 지금부터 마지막 끝판왕인 본 여당과 참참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참 참 참 참! 신랑 원샷 실시!
실시!
우리 들어간다! 신랑에게 한 번 더 기회 줘도 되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위아래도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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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원샷 실시!
실시!
우리 들어간다! 신랑 기회를 한 번 더 드렸는데도 졌습니다. 맞습니까?
예!
약속대로 첫 관문으로 다시 끌어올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돌아가! 신랑 신부 앞으로 가!
신랑 신부 정지! 뒤로 돌아! 1번 자세 준비! 빠따 조교 위치로! 1빠따 실시!
실시! 선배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빠따 조교 위치로!
위치로!
신랑 신부에게 마지막 기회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실시하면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3회 실시합니다. 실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본 유도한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하기 전에 열화 같은 성화 때문에 모든 문을 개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지금 이 모습 변치 않고 영원히 행복하게 잘 사시길 바랍니다. 모든 분 도착! 신랑 신부 행진!
이것으로 신랑 김국보 군과 신부 이보환 양의 결혼식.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해. 여기 저 엄마 친구들. 자.
좋으면서도 서운한 것도 있고, 네, 우리 아들 많이 축하해. 예쁘게 살아.
네.
축하해.
아주 오늘 행복합니다. 뭐야, 보환아, 사랑해. 아들, 딸 많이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축하해. 축하해.